금액이라는 것은 뭐냐면 말 그대로 600원 내는 거를, 응? 500원 플러스 100원 낼 수 있지. 그럼 100원을 6개 낼 수도 있잖아. 그게 방법이 더 많겠지, 그러니까 금액보다. 금액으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 일단 여기서 500원짜리를 100원짜리 바꿀 수 있지.
네.
예를 들어서 봐라, 500원짜리 한 개랑 100원짜리 6개가 있었어. 그럼 600원 만드는 방법은 100원짜리 6개도 있지만 500 한 개랑 100원 한 개도 있어, 없어?
네.
이걸 한 가지로 쳐야겠지, 금액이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 500원짜리를 100원짜리 바꾸는 거야. 그럼 여기 11개가 되지. 그러면 100원 한 개 나올 수도 있고 2개에서 11개까지 1100원까지 나올 수 있어, 없어?
어,
11가지. 이렇게 환전을 하는 거야, 환전. 그러면 지금 100원짜리가 모여서 5원짜리 될 수 있지. 그러니까 큰 거를 낮은 걸로 환전해. 그럼 어떻게 되겠어? 15개가 되겠지, 이렇게.
네.
근데 10원짜리 4개는 100원짜리가 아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건 환전이 안 되니까 그냥 하는 거야. 여기 5가지 있지. 안 내는 것 포함해서 16가지 있지. 빵원 내면 안 되니까 하나 빼야겠지. 그래서 79가지가 지불 금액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게 아니고 아까 이렇게 했었지. 방법이라는 것은 100원짜리 5개 내는 거랑 500원짜리 1개 내는 거랑 다른 걸로 치는 거지. 알았어? 그러니까 여기 안 내거나 한 개, 두 개니까 3가지, 6가지, 5가지 빼기 빵원 내는 거 제외하니까. 그래서 89개지 나오는 거야. 나오겠지?